팔아야 사는 여자 아아.
아, 이 많은 대파를 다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디다 팔아치워버리지? 아, 미쳐버리겠네.
판다 판다 다 판다. 팔아야 사는 여자. 어머씨.
여보세요? 아, 판다걸 맞으신가요?
네, 맞습니다. 무슨 일로 전화 주신 걸까요?
아, 대파를 좀 팔려고 전화했는데요. 아, 목소리가 참 예쁘신데 혹시 씨유 안 갔으면 저랑 어떻게...
어머씨.
뭐예요? 전화 끊었어?
판다 판다 다 판다. 팔아야 사는 여자. 오늘은 이곳 최고의 대파 신안 임자도에 나와 있습니다.
아니, 어떻게 말하기가 무섭게 오셨어요?
우리 임자도 대파가 좋다고 전국에 소문이 나서 제가 산 넘고 물 건너 배 타고 왔습니다. 어떤 게 다른 대파에 비해서 좋은 건가요?
임자도 대파는 백모래 갯벌 섞이고 바다의 그 모든 미네랄 성분, 미생물, 뭐 여기 있는 것들이 섞여가지고 사람 몸에 좋다면 좋은 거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대파가 얼마나 좋으면 임자가 대파 산업특구로 지정됐어요.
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커 보이진 않네요.
오십 일째 비가 계속 오고 하루도 안 쉬고 오고 그래가지고 대파가 이렇게 됐네요.
에휴, 근심이 많으시겠네요.
심고 북 주고 미생물하고 약 주고 좋다는 거 다 해가지고 해놨는데 이 상태라 미쳐버리겠어요. 그래도 임자도에 또 다른 게 하나 있으니까 그걸 한번 팔러 한번 가보시죠.
다른 게 또 있어요?
네네, 자 따라오시죠.
아니 근데 이거 타고 가나요?
네, 그렇습니다. 임자도는 아시다시피 청정지역이잖아요. 자전거를 많이 타고 이동합니다.
이거 자리가 여기 타라고요?
이쪽에 타십시오.
아니 뭐 방법이 없으니까 일단은 타겠습니다.
네, 출발! 아! 남성분들은 불끈불끈 밤에 잠을 못 잡니다.
아우 좋네. 이렇게 자전거도 타고 이러니까 꼭 데이트하는 것 같네요.
아, 대파 농사도 다 망쳤는데 우리 어떻게 자식 농사라도.
어머씨!
지랄하고 자빠졌네.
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가 저장하는 곳이에요.
우와!
여기 양파 다 팔아치워 주시면 됩니다.
이거 제가 다 팔면 되나요?
네, 이것만 다 팔아주시면 저는 더 이상 이제 소원이 없습니다. 네, 양파나 하나씩 먹고 시작해 볼까요?
뭐 양파요?
임자도에서는 더울 때는 시원하게 양파를 하나씩 먹고 일합니다.
저한테 큰 걸 주셨네요.
예쁘신 분들은 큰 걸 드셔야죠.
<laughs> 어떻게 먹으면 되는 거죠?
보세요.
우와! 허, 이거 양파 맞아요? 과즙이 어마어마하네요.
아주 맛있습니다. 이 임자도 양파는 아까 오시면서 봤다시피 갯모래하고 갯벌을 섞어서 만든 땅에서 재배되니까 이게 너무나 좋은 영양소가 다 들어있습니다.
미네랄은 또 어디에 좋나요?
그러니까요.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?
음, 과즙이 어마어마하네요. 말씀드리는 순간 저희가 준비한 모든 물량 완판되었습니다.
정말 감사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네.
열정적인 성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신안 임자도 대파로 꼭 찾아뵙겠습니다.
꼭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